임신 중지가 범죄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수의 여성이 경험하는 의료행위이자 여성의 인명과 재생산 건강에 단기적, 장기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시술에 대한 질 관리, 교육, 실태 파악, 의료진 보수 교육, 보험 보장 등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낙태죄는 국가가 시민사회의 건강을 적극적으로 보장하고 보호해야 하는 실질적인 책임을 회피하는 방편이자 여성의 건강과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요소로 작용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 세 명의 프로라이프 의사에 의한 산부인과 고발 및 헌법재판소의 낙태죄 합헌 결정 이후 우리는 최악의 낙태 정국을 목도하였습니다. 수술비는 열 배 이상 오르고 중국으로 원정 낙태를 가는 일도 나타났으며 여성의 처지를 이용해 인공임신 중절 시술을 해다, 해주겠다며 접근하여 성폭행을 하는 사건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십이 년에는 수능시험이 끝난 뒤 인공임신 중절 수술을 받던 십팔 세 여성이 사망하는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해당 사건의 의료진은 여성에게 수술비로 육백오십만 원을 현금으로 요구하였습니다. 낙태죄는 낙태한 여성과 시술 의사만 처벌하는 법의 특성을 악용하여 협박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연인 관계에서 이별을 통보하였을 때, 연인이나 배우자의 폭력을 고발하였을 때, 이혼을 할 때 낙태죄는 여성을 징벌하고 응징하기 위해서 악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실효성 없는 법을 개정하지 않는 국가의 방임이 여성을 범죄의 표적이 되도록 방치하는 것입니다. 낙태죄에 대한 위헌 소송은 여성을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 인정하는지, 여성이 건강과 평등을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국가는 재생산을 하는 여성의 몸에 대한 기만적인 행태를 중단하고 여성의 건강 및 기본권을 확보하기 위한 법적, 제도적 기본을 마련해야 합니다. 따라서 녹색당은 형법 낙태죄에 대한 위헌 선고를 촉구하는 바입니다.